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11월 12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머스 대 뉴캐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머스는 맨시티 원정에서 6골을 실점하며 대패했다. 교체로 피치를 밟은 시니스테라의 한 골이 나오긴 했지만 리그 선두팀의 화력에 무너졌다. 그로 인해 강등권을 빠져나오지 못하며 불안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직전 홈경기에서는 순위 경쟁 중인 번리 상대로 승리하긴 했지만 경기력이 널을 뛰고 있다. 솔랑케의 최근 경기력이 떨어진 점도 아쉽다. 이어서 뉴캐슬은 주중 챔스 원정에서 도르트문트에 패하며 순위가 하락했다. 8위를 잡으며 1위까지 올라갔었지만 최하위로 추락했다. 그래도 최근 흐름이 나쁜 건 아니다. 리그컵에서는 맨체스터 팀들을 연파하며 우승을 노리고 있고 리그에서는 아스널의 시즌 첫 패배를 안겼다. 알미론과 고든, 머피 등이 측면을 활발하게 움직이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있다. 뉴캐슬은 주중에 독일 원정을 다녀오긴 했지만 스쿼드에 강점이 있는 팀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크지 않을 것이다. 조엘링턴과 리브라멘토가 주중에 선발 출전했기에 다른 선수들이 좋은 체력 상태로 나설 수 있는 점도 있다. 가마랑이스의 중원 장악 속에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뉴캐슬이 리그 연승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뉴캐슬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라나다 대 헤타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라나다는 오사수나 전을 시작으로 3연패를 당했다. 안정적인 잔류를 노렸던 이번 시즌이지만 출발이 좋지 못한데 리그 3분의 1이 다 돼가는 시점에 오직 알메리아만이 그들의 밑에 있다. 그나마 홈에서는 강팀 상대로도 꾸준하게 골을 넣으며 경쟁력을 보여줬는데 우주니와 마르티네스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고 있다. 이어서 헤타페는 최근 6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11위로 올라섰다. 비록 승리는 한 경기에 불과했지만 베티스와 빌바오, 비아레알 등 유로파 레벨의 팀들 상대로 패하지 않았다. 레알에서 실패했던 잊혀진 유망주 마요랄이 벌써 리그에서 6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책임지고 있고 강점인 수비가 성적을 내는 데 일조하고 있다. 단, 이 경기에는 센터백 제네가 징계로 결장한다. 최근 분위기와 경기력으로는 헤타페가 낫지만 원정이라는 부담이 있다. 또 제네의 이탈로 인해 알더레테와 알바레스의 센터백 파트너 한자리가 불안하다. 그러나 막시모비치와 미트로비치 등 수비력이 좋은 볼란치들이 라인을 확실하게 내릴 것으로 보여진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오사수나 대 라스팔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사수나는 최근 연패를 당하며 주춤했다. 그러나 리그 선두인 지로나와 상위권 팀인 베티스를 만나는 등 스케줄이 쉽지 않았다. 또 직전 지로나 전에서는 스트라이커인 부디미르가 멀티골을 기록하는 등 경기력 자체가 크게 나쁘진 않았다. 풀백으로 나서던 모이카를 윙어로 올린 이후 팀의 화력이 좋아졌는데 아빌라와 가르시아 등 이선도 있다. 이어서 라스팔마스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우승을 노리는 아틀레티코를 격파했다. 승격팀으로 안정적인 잔류가 우선인데 중위권을 유지 중이다. 최근 페이스가 대단히 좋은데 아틀레티코와 비아레알 등을 상대로 승리하며 5경기에서 4승을 따냈다. 한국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는 마빈박을 비롯해 모레이로와 수아레즈 등 측면 경기력이 좋다. 라스팔마스는 측면에 강점이 있는 팀으로 모이카와 아세로 등 홈팀 선수들의 돌파를 저지할 수 있다. 그러나 최전방에서 좋은 피지컬을 앞세워 문전 침투를 하는 선수들을 저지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장신 스트라이커로 몸싸움이 좋은 부디미르가 경기 내내 상대의 최종 수비를 어렵게 할 수 있고 홈의 이점도 있는 오사수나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오사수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보훔 대 쾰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훔은 지난 다름슈타드 원정을 승리하며 10라운드 만에 첫 승을 신고했다. 원정이었고 상대가 거센 공세로 나섰기에 어려운 경기를 했지만 일본 대표팀 소속의 아사노가 멀티골을 터뜨렸다. 그로 인해 최근 4경기에서 1패만 당하는 등 흐름이 나쁘지 않다. 스콜터백과 마쇼비치가 이끄는 수비도 안정을 찾았다. 이어서 쾰른은 지난 라운드에서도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마이나의 선제골이 나온 이후로도 경기 내내 공세를 늦추지 않고 30개 가까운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문을 여는데 실패했다. 팀의 구심점이었던 헥터가 이른 나이에 은퇴를 선언하긴 했지만 충분히 안정적인 전력을 갖췄기에 중위권은 가능해 보였는데 최하위까지 추락했다. 다름슈타드 원정을 승리하며 첫 승으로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보훔이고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다. 하지만 최하위 탈출을 원하는 쾰른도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마르텔과 카인츠 등 중앙 미드필더진이 상대를 압박하며 안정감 있게 운영하려 할 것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다섯 번째로 발베이크 대 고어헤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발베이크는 지난 라운드에서 페예노르트 상대로 선전했지만 승점 추가에는 실패했다. 그러나 선발 센터백으로 나선 아더워에의 퇴장이 없었다면 충분히 승점을 노릴 수 있었다. 클레오니스의 선제골이 나왔고 로메라투와 야신 등 중앙 미드필더들의 공수 안정감도 있었다. 이 경기에는 아더워에가 빠지기에 가리가 수비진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고어헤드는 지난 라운드에 비테세를 완파했다. 이번 시즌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빌럼슨이 멀티골을 터뜨렸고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에드바르센의 골도 나왔다. 페예노르트 원정 패배 이후 나선 4경기에서 9골 1실점에 빼어난 득실로 무패를 이어가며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 고어헤드는 빌럼슨과 린토스트가 나서는 중원 경기력이 좋다. 크라머가 이끌 수비진 보호도 하면서 역습 전개에도 강점이 있다. 발베이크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겠지만 상대의 의도에 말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해 승점 한 점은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